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은 기장군 철마면 장전리에 있는 농장지를 촬영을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서 있는 이곳은 그 인근인데요. 이렇게 돌아보시게 되면 바로 이 방향이 철마면 와예리 또는 철마면 주민센터로 가는 방향입니다. 그리고 다시 제가 돌아서 이 방향은 금사동 방향으로 넘어가는 그런 도로가 되겠고요. 앞쪽으로 보이는 위쪽 도로는 금사동으로 진행하는 4차선 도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조금 앞쪽에 굴다리가 하나 있습니다. 저기 보이는 굴다리 쪽으로 들어가서 오늘 제가 촬영할 토지를 촬영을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이곳에서 촬영을 하는 것은 바로 진입로를 설명드리기 위해서 여기서 촬영을 해보고 있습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바로 앞에 보이는 이 굴다리 쪽으로 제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굴다리는 제법 긴 굴다리입니다. 높이는 약 4m 정도 되는 높이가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아직 토지플러스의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구독, 좋아요, 알림 좀까지 설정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예, 제가 구도로에서 신도로의 굴다리를 지나서 이곳 반대편 쪽으로 왔습니다. 제가 촬영할 토지는 바로 여기 앞쪽입니다. 전주가 있는 그 안쪽, 그리고 앞으로 바라보이는 이 도로도 철마 마을 쪽으로 내려가는 도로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출입구가 양쪽에서 있는 그런 위치입니다. 여기 굴다리를 통해서 진입이 가능하고요. 바로 앞쪽에서 보이는 이 도로로 진입이 가능하기도 합니다. 철문이 보이는 이곳을 촬영을 해 보려고 합니다. 이 도로도 지적도상 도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주변이 모두가 지적도상 도로가 연결된 토지들입니다. 그리고 오늘 촬영할 토지 바로 여기 은개나무가 보이는 이곳입니다. 저기 목련도 있고요. 안쪽에는 옥수수 등이 있습니다. 영상의 끝자락에 토지의 제원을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럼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안을 촬영하기 위해서 철문을 열었습니다. 여기에 시멘트로 포장된 입구가 모두가 이 토지이며 앞쪽은 지적도상 도로가 있는 부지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수도 등이 들어와 있고요. 전기도 들어와 있습니다. 자, 이곳이 입구가 되겠습니다. 여기 농기계를 보관할 수 있는 그런 곳이 되겠고요. 여기 입구에서 저쪽에 농막 있는 곳까지는 잔디를 심어서 비가 와도 통행에 지장이 없을 정도로 잔디를 깔아두었습니다. 자, 이곳이 우측이 되겠고요. 그리고 좌측에는 이렇게 고추 등이 있습니다. 옥수수도 있고요. 예, 이렇게 보시면 사과나무에 사과가 아주 많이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살구나무 같습니다. 살구도 달려 있고요. 예, 가지도 재배가 되고 있습니다. 오이는 꽤 많이 열었는데 아마 빨리 따야 될 것 같습니다. 많은 식물을 재배를 하고 있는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경계는 굳이 설명드리지 않더라도 저쪽 보시면 펜스가 모두 다 되어 있습니다. 반달 모양으로 토지가 생겼는데요. 이쪽 앞쪽은 반듯한 직선이고, 그리고 뒤쪽은 약간 타원형을 이루는 그런 반달 모양의 토지로 아주 예쁘게 생겼습니다. 이곳에는 토마토도 지금 재배를 하고 있고요. 물을 아주 잘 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펜스가 모두 되어 있습니다. 예, 쭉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만 많은 촬영이 필요 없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주는 곳입니다. 유실수 과수나무가 재배가 되고 있고요. 그리고 채소 등이 재배가 되고 있는 그런 농지입니다. 주말 농장으로 이용을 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은 느낌이 들고요. 이런 농장을 소유하고 계시면 일주일에 한 번씩 힐링을 하고 가시는 것도 정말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곳에는 이렇게 포도가 많이 열려 있습니다. 그리고 저곳에는 앵도나무도 있네요. 네, 이렇게 돌아보면 저쪽에는 나무 땔감이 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농막이 준비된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수도가 여기까지 들어와 있습니다. 장독대도 있고요. 위쪽이 대나무 밭이라서 옛날부터 대나무가 잘 자라는 곳은 명당터라고 합니다. 예, 이렇게 조금 둘러보고 있습니다. 컨테이너가 36 정도는 될 것 같습니다. 예, 이 토지를 거의 촬영을 한 것 같습니다. 첫째는 접근성이 매우 우수합니다. 면적은 농막을 설치할 수 있는 그런 면적입니다. 간단하게 촬영을 해봤습니다. 여기서 이 토지의 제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토지는 현재 기장군 철마면 장전리에 위치한 토지입니다. 지목은 답으로 되어 있으며 면적은 1027제곱미터, 평수로 환산하면 310평이 되겠습니다. 지역도를 접하고 있는 토지이며 자연녹지 지역에 개발 제한구역으로 되어 있는 토지이며 상수원 보호구역 내에 있는 토지입니다.
농지법 제8조에 적용되는 농지로서 농사를 짓는 토지입니다. 매매 금액은 3.3제곱미터당 120만원, 평당 120만원이 되겠습니다. 주말 농장이 필요하시거나 농막이 필요하신 그런 분들이 매입을 해 두셨으면 정말 좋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간단한 촬영이나마 여기서 이 토지의 촬영을 마칠까 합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들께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토지플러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